안녕하세요. 배당주 투자자 배당습관입니다. 오늘은 월분배 ETF 결산 이 탄 소액으로 투자 가능한 국내 상장 월분배 리츠 ETF 종목에 대한 이십오 년 오월 분배금 및 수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룰 이티에프는 해외 투자 리츠와 국내 투자 리츠로 구분하였으며 종목별 시가총액과 일 개월 수익률은 화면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외 투자 리츠 종목들부터 살펴보면 최근 일 개월 수익률이 상승세로 돌아선 종목들이 보이고 네 개 종목의 시가총액이 상승하였습니다. 국내 투자 리츠들도 소폭이지만 시가총액이 상승했고 수익률은 마이너스가 더 많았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해외 투자 리츠 이티에프의 분배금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거 미국 엠에스시아이 리츠 이십삼 원, 코덱스 미국 부동산 리츠 삼십팔 원, 코덱스 일본 부동산 리츠 육십 원, 라이즈 글로벌 리얼티 인컴 삼십이 원, 에이스 미국 부동산 리츠 이십이 원, 에이스 싱가포르 리츠가 오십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코덱스 일본 부동산 리츠가 영 점 오 퍼센트의 월 분배율을 기록했으며 오월에도 네 개 종목의 분배율이 모두 작년 대비 하락하였습니다. 수수료는 라이즈 글로벌 리얼티 인컴이 가장 저렴합니다. 다음으로 종목별 월 분배금 변화를 차트로 알아보겠습니다. 왼쪽은 분배금 내역이며 오른쪽은 주가 수익률 차트입니다. 타이거 미국 엠에스시아이 리츠의 경우 역대 최저 분배금을 지급했으며 수익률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라이즈 글로벌 리얼티 인컴의 경우 사월에 이어 오월에도 역대 최저 분배금을 지급하였습니다. 주가는 올라오고 있는데 환율 때문인지 분배금은 줄어드네요. 미국 부동산 리츠도 분배금이 역대 최저이며 에이스 싱가포르 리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해외 투자 리츠 누적 분배금은 화면과 같으며 일 년이 넘은 종목들 중 분배금이 상승한 종목은 한 개도 없습니다. 이어서 국내 투자 리츠 오월 분배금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삼십삼 원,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채권 티알 이십사 원, 플러스 K리츠 사십 원, 코덱스 한국 부동산 리츠 인프라 삼십칠 원, 원 한국 부동산 탑쓰리 플러스 오십 원을 지급했습니다. 다섯 개 종목의 월 분배금을 살펴보면 분배금과 월 분배율이 가장 높은 종목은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이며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 종목과 채권을 섞은 종목들은 올해부터 균등 분배를 시작했기 때문에 작년보다 성장률이 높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플러스 K리츠는 유일하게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했네요. 이어서 종목별 월 분배금 변화를 차트로 알아보겠습니다.
채권을 섞은 종목은 수익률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도 주가와 분배금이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국내 투자 리츠 누적 분배금은 화면과 같으며 다행히 플러스 K 리츠 종목은 전년 대비 분배금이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모든 종목의 이천이십오 년 수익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주가는 일월 이일 또는 상장일에 한 주씩 구매했다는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오 개월간의 성과를 비교해보면 주가 수익률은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가 플러스 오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분배금 수익률이 가장 높은 종목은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로 플러스 사 점 일 퍼센트이며 분배금을 합친 이천이십오 년 티알 수익률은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가 플러스 팔 점 구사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간만에 국내 투자 리츠 종목들의 주가 수익률과 분배금 수익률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유월에 키움 리치 디스 액티브는 상장 폐지를 할 예정이라 다음 달에는 열한 개 종목으로 줄어들 예정입니다. 열두 개 종목 중 아홉 개 종목이 플러스 수익률을 보였네요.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한 열한 개 종목들의 유월 분배금을 받으려면 월말 결산 종목은 유월 이십육일까지, 월중 결산 종목은 유월 십일일까지 구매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국내 상장 월분배 리츠 이티에프 열두 개 종목에 대한 이천이십오 년 오월 분배금 지급 현황을 알아보았습니다. 리츠 섹터는 꾸준히 고배당을 지급하는 섹터로서 배당주 투자자라면 포트폴리오에 한 종목쯤은 담아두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오월 말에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하며 리츠 섹터에 훈풍이 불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조달금리가 줄어들면서 수익성이 향상될 테니까요. 매월 분배금과 수익률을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 구독자분들께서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으며 다음 주에는 이십오 년 오월 배당주 투자 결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는 그날까지 모두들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